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좀 특이한 난타복을 주문하신 팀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난타복은 드레스 형태로 만들어졌고요. 앞에는 스판클, 3mm 스판클, 좀 고급진 스판클입니다. 이게 붙어있는 게 아니고 원단이 짜여져 있어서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고급스러운 스판클 이용했고요. 케미칼도 아주 고급지고 화려하게 허리에 딱 부착했습니다. 요 팔은 스판으로 망사를 사용했습니다. 이 망사는 이렇게 살이 이렇게 살짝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섹시한 느낌을 좀 줍니다. 망사 끝에는 이렇게 보석을 이렇게 발랐습니다. 보석이 한 0.5mm 정도 되겠네요. 예, 발랐고요. 그리고 치마는 드레스형으로 안에 패치를 넣었습니다. 패치를 이렇게 망사로, 육각망사, 요 육각망사는 또 세탁했을 때 또 이렇게 줄어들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볼륨이 살아있는 드레스가 되겠습니다. 뒷모습은 이렇게 공단을 약간 이게 그 밀크 컬러의 공단을 사용했고요. 허리도 이렇게 늘어나는 공단 소재를 사용해서 묶을 수 있도록 이렇게 묶으면 자기 사이즈에 딱 맞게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뒷라인을 이렇게 조금 깊이 파서 조금 시원한 맛을 줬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위에 또 다른 옷을 입는가 봐요. 그래서 조끼를 이 옷에다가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도 입고 행사를 하실 계획을 잡고 있답니다. 자, 파란색 조끼와 흰색 조끼를 이렇게 사용했는데요. 흰색 조끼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 조끼는 이런 느낌이고 흰색 조끼는 또 어떤 느낌인지 또 보겠습니다. 자, 흰색 느낌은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네. 흰색도 깔끔하고 파란색도 깔끔하죠. 네, 이렇게 어깨는 이렇게 완장을 아주 고급진 완장 사용해서 붙였고요. 네, 이렇게 했고 뒤는 이렇게 꼬리가 더 빠져서 더 맵시가 있습니다. 네, 난타 한 가지는 이렇게 마무리됐고요. 또 쾌자 한 가지 더 하셨는데요. 쾌자는 지금 이 드레스를 벗고 입혀야 되는데 그냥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쾌자는 앞뒤 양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어깨도 검사가 들어가고 어깨는 진보랏빛 이 한복 쪽에서 쓰는 그런 원단인데요. 이 원단도 역시 까지지 않도록 원사를 검사로 넣어서 변질이 없습니다. 그래서 늘 깨끗한 옷으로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. 평생을 입으셔도 똑같습니다. 자, 원단도 굉장히 고급 소재를 사용했습니다. 중간에 이렇게 찍찍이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해드렸고요. 자, 여기 또 이렇게 포인트를 이렇게 줬습니다.
지난해 5월 경찰의 상해기소 이의제기를 거부한 국회의원은
자, 요런 것들이 또 굉장히 요 포인트를 살려주죠.
경찰이 일체 피의 의상을 경찰에 넘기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그 취지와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았다고 인권위에 진술했습니다.
이렇게 화려하게 연출했습니다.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추가 통일교육감선수가 통일부장관의 위안부라는 표현이 적절하다는 공식 견해를 제시한 지 5개월 만에 이번 보고서에서 사실상 중국 위안부라는 용어가 사라지게 됐습니다.
뒤는 이렇게 엉덩이 부분은 이렇게 갈림으로 해서 처리했습니다. 그리고 또 돌려서 색동으로 또 한번 입어볼까요? 네, 색동으로 입어보겠습니다. 네, 색동으로 이렇게 또 다른 옷이 또 나타났지요.
또 일제징용 피해자들을 상대로 진행하는 강제연행에 이런 용어는 징용이라는 표현으로 대체됐습니다.
네, 색동 조금 고급진 색동 또 준비해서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.
그곳은 경찰에 따르면 일본 문부과학성은 일제 때 위안부에 관련된 표현들을 평충시 결정했습니다.
한 의상으로 두 가지 효과를 또 낼 수 있고, 여기에 또 허리띠를 좀 더 가미한다면 또 다른 멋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MBC 동문일보 팩트 특별자본센터 SK텔레콤 화요일이음 일상을.
네, 감사합니다.